우리 집패밀리는 오늘의 현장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서울 전역의 매물을 갖고 있고 비교해 분석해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 하시고 좋은 집 찾고 싶으시면 딸랑딸랑 연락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의 좋은 집만 쏙쏙 찾아드리는 집패밀리의 푸근하고 친절한 한 팀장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집패밀리 최근에 도봉동 영상이 엄청나게 화제가 돼서 오늘 대박이 아닙니다. 초초초 대박 현장에 나왔는데요. 자, 서울의 쓰리룸 삼억대 멸종 위기잖아요. 자, 그리고 막상 삼억대 쓰리룸 가보면 어때요? 열두 평, 열다섯 평, 열여덟 평, 집 사이즈가 작아요. 자, 보시면 주차장이 안 보여요. 이것은 아파트인가 빌라인가 할 정도로 삼억대 이십오 평 지하주차장을 갖춘 단지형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서울 도봉구 방학동입니다. 자, 도봉산이 보이는데요. 자, 삼억대 후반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분양가는 사억 중후반이었는데 거의 팔천만 원 인하가 됐고요. 건축주가 마음을 내려놓으셨고요. 자, 위치는 방학역과 도봉역 딱 중간에 있는데, 자, 걸어가시기에는 살짝 애매하지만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두 군데가 삼백 미터, 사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편하게 버스 타고 전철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단지 뒤로 한 개 동짜리 아닙니다. 세 개 동 단지형이고요. 우리 집 뒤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는데 오늘의 집 서울입니다. 경기도보다 더 저렴합니다. 오늘의 현장 지하 주차장부터 기가 막히는데요. 이런 집 다시 없을 것 같아요. 자, 지하 주차장 먼저 구경하러 가볼게요. 집은 나중에. 여러분, 서울에 삼억대 이십오 평형에 이런 슬로프를 갖춘 지하주차장 빌라, 자, 강서구에 제가 한 군데 봤고요. 자, 서울 한강 위로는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 대박이죠. 그리고 옆에 손님도 올 수 있는 주차 공간도 있는데요. 자, 옆에 또 산책로도 있고요. 집 뒤로 도깨비시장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하주차장 여러분 아파트만큼 좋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 이 가격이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일단 지하주차장 보러 가실게요. 야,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야, 자, 가시죠. 자, 지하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에서 이십오 평형에 삼억대에 백 퍼센트 일열 광폭 자주식 주차장 갖춘 현장, 여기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강서구에도 하나 있기는 해요. 사억 중반입니다. 거기는. 여긴 입지가 더 좋아요. 와, 지하철의 아파트처럼 제습기 환풍시설도 갖추고 있어서 엄청 쾌적합니다. 자, 오늘의 집 세개동 단지형 현장이기 때문에 입구가 총 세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원래 가격 높았었습니다. 오늘 확 내렸습니다. 집패밀리 특가로 갈게요. 이제 오늘의 집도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호들갑 떠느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으로 고고싱! 네, 오늘의 현장 전실에 나왔습니다. 이 가격대 이런 컨디션을 제가 정말 너무 오래 봐서 오늘 저도 좀 흥분이 많이 됐어요. 자, 오늘의 집은 복층도 있고요. 기준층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 분양 사무실로 찍을게요. 자, 이 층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에 전신 거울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 보통 이런 게 없잖아요, 서울빌라에. 야, 여기 일단 드레스룸 꾸며져 있는데 이런 멀티룸 있어요, 여러분. 야, 이게, 이게 지금 서울에 삼억대 이런 게 있다니 이게 여러분 믿겨지지가 않네요. 자, 일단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돼 있는데 요거, 자, 무상옵션 아닙니다. 네, 요거 집패밀리가 계약하시면 얘기 잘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실 들어가서 삼 번 방부터 볼게요. 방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네, 오늘의 집 삼 번 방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인천, 뭐 파주, 경기도 아닙니다. 서울 한복판이에요. 자, 삼천사백에 이천사백이에요, 여러분. 삼 번 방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의 집 영상 쭉 보시면 이게 빌라인지 아파트인지 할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고요. 방마다 개별 난방 온도장치 되어 있거든요. 삼 번 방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집 이 번 방 가볼게요. 네, 오늘의 집 이 번 방에 왔습니다. 여러분, 야, 서울 방 어때요? 뭐 이 점 오에 이 점 사, 뭐 이 점 육에 이 점 오 사이즈 다 그렇잖아요. 자, 두 번째 방 삼천백에 이천육백이 넘어요. 이십오 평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개별 난방 온도 장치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너무 예쁜 집인데요. 자, 이 번 방 뒤에는 또 뭐가 있죠? 세탁실 가서 볼게요. 사이즈 너무 괜찮습니다. 아, 제가 진짜 이게 삼억대라는 게 계속 안 믿겨질 정도로 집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단차 시공돼 있는데 이쪽으로 워시타워 이십육 킬로그램짜리 그냥 무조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탄성 코팅 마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배수로 설치되어 있는데 세탁기는 어디든 주셔도 될 것 같고요. 공간이 워낙 넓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쪽에 팬트리장 짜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 안방 보러 갈게요. 가시죠. 네, 이번 방에서 안방 가는 길목에 또 요런 멀티 공간이 있어서 뭐 수납장 짜셔도 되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자, 안방 넓습니다. 자, 들어가서 볼게요. 야, 서울에 이, 야, 이게 서울 맞아요? 지금 우리 뭐 파주인 거 아니죠? <laughs> 자, 서울에 삼억대입니다. 자, 안방 삼천육백이 넘어요, 길이가. 폭도 삼천백이 넘습니다. 자, 이쪽에 열 자 이상짜리 장 들어가고요. 위에 삼성 에어컨 시공돼 있는데 오늘의 집 벽 두께도 너무 좋고요. 샤시가 그러면 엘지 거예요. 엘엑스. 너무 좋고요. 안방 사이즈 어때요? 화이트 톤에 깔끔하고 예쁜 우리 집 안방 너무 사이즈 좋죠? 자, 우린 서울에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에 환풍구 잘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딱 용변 보시기 딱 좋은 사이즈인데 뭐 일 인 샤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변기 수납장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젠다이 시공, 그리고 도기 제품, 그리고 거울 잘 되어 있고, 야, 깨알 디테일. 이 안방에도 이렇게 또 워터건까지 준비해 주셨는데요. 안방 화장실 봤잖아요. 메인 화장실이 서울에서 찾아보기 힘든 정말 큰 사이즈예요. 들어가서 볼게요. 야, 이게 삼억 때문이고 말 다 했어요. 지하철까지 있고. 서울의 삼억대 쓰리룸 빌라 보신 분들 이 영상 보고 계속 좀 놀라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화장실 사이즈가 제가 삼억대에서 이런 화장실 본 적이 없어요. 자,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일 제품의 비데 서비스로 마련되어 있고요. 젠다이 시공, 거울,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 선반 마련되어 있고요. 아니, 이게 화장실이 폭도 넓은데, 야, 안에 샤워 부스가 진짜 넓습니다, 여러분. 여기 샤워 파티션 마련되어 있고요. 와, 여러분 보이세요? <laughs> 야, 공간이 진짜 너무 좋고, 와, 약간 조적 느낌도 좀 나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젠다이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봉 커튼 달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아, 이거 진짜 이러면 오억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오늘의 우리 집 호실도 너무 예뻐요. 호실 가서 볼게요. 가시죠. 화장실 인정!
오늘의 집 복도식으로 긴 구조의 집이거든요. 자, 거실까지 주방에서 오시면 팔 미터 넘게 나옵니다. 자, 오늘 우리 집 거실 나왔어요. 자, 여기 지금 사 인용 소파 놔져 있는데요. 여기 육 인용 소파도 가능합니다. 자, 폭은 삼천백이 넘어가고요. 여러 세대가 있는데, 자, 이 층인데도 이렇게 막힘없이 우리 집 단지 주차장을 바라보실 수가 있는 세대고요. 위에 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위에 층고도 좋아요. 이렇게 직간접등 그리고 우물형 천장 마련되어 있는데 우리 거실에 또 시크릿한 또 선물이 숨어 있습니다. 자, 위치 체인지. 서울인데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자, 우리 전실 옆에 신발장 세 칸 있었잖아요. 요렇게 또 들어오시자마자 부족한 신발이나 짐 같은 거 수납하시라고 미니 또 이렇게 수납장을 또 만들어 주셨는데요. 자, 거실까지 봤는데 식탁을 편하게 놓을 수 있는 우리 집 주방 따라오세요. 와, 여러분 주방 보세요. 이거 진짜 이 삼억대 파주 아닙니다. 이 삼억대 맞나요? 자, 여기 보시면 사 인용 식탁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냉장고 양문형 두 칸 들어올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나는 냉장고가 좀 많아. 냉장고 여기다 두시고 식탁을 이렇게 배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부님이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기역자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환기창 이렇게 잘 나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분양사무실이라서 어, 설치가 안 되는데 요 밑에 보시면 인덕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정도면 사실 이 사억 중후반, 뭐 오억도 가야 되는데 오늘의 현장 가격이 정말 미쳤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대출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거실로 가서 제가 입주 조건 설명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아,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으면 버튼 한번 좀 눌러주세요. 자, 아, 그리고 빠진 게 있는데 전열교환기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삼억 후반 좀 아래예요. 분양가는 저희가 노출하면 안 된대요. 은행 감정가 때문에. 감정가가 엄청 높은 집이라는 거죠. 제가 많은 서울집을 다니면서 삼억대에 이런 지하 주차장 갖추고 이런 평수를 본 적이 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이 집은 정말 빨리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입주 조건도 너무 좋아요. 생애 최초이신 분들, 뭐 기대출 없으신 분들, 조건이 좋고 의지가 있으신 분들, 서울에서 무입되는 현장 세 손가락 안에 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집이고요. 자, 무주택자이신 분들 한 팔천에서 육천 정도 사이 있으시면 가능하고요. 일 주택 있으신 분들도 대출 육십 퍼센트까지 나온대요. 그래서 그 정도 있으시면 오늘의 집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는데요. 위치 또한 너무나 괜찮고요. 오늘의 집 궁금하신 분들은, 아, 제가 너무 편하게 했죠. 집이 너무 아늑해서 그래요. 위에 집패밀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좋은 집 찾고 싶은 분들 집패밀리로 연락주세요. 특히 이 집은 빨리 오세요. Follow follow me. 감사합니다.
당신의 집, 당신의 꿈, 집패밀리가 함께해요.